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원이에요. 사랑 쓰레기 먹지마. 지금 저희 집에 새로운 강아지 사랑이가 생겼고요. 그리고 저는 매직패드라는 걸 하고 있는데요. 지금 하다 끊겨가지고 지금 잘 못하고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사랑이는 지금 똥 쌀랑말랑, 그리고 지금 꽁꽁거리면서 내려가고 싶은가 봐요.
내려가고 싶은 거.
엄마 좀 내려줘. 사랑이 내려갔고요. 저는 이거를 계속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예요?
이거요?
네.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매직패드요. 여기다 건전지를 4개 넣고, 그리고 여기 이거에다가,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종이를 놔요.
그렇군요.
이상 오는 거 아니지?
사랑이 어디 갔어? 사랑이 어디 갔어? 귀염둥이야.
네, 우리 최 귀염둥이 사랑입니다. 사랑이 지금 뭐하죠?
여 밑으로 들어갔어.
나랑 똑같네.
너한테 갈 것 같아.
나도 맨날 책상 밑에 숨는데 약 먹기 싫을 때만.
자, 그럼 오늘은 사랑이 소개 끝!
사랑이 소개만 끝이고요.
안녕!
저는 계속 될 겁니다.
네.
색칠할 때까지 계속 되어야 돼요. 야, 사랑. 언니 양말 물지 마. 그럼 언니도 아파.
사랑이 어딨어?
사랑이? 뭐야? 안 먹지?